하하하. 라이! 온 요리사 로봇. 안개가 짙게 드리워진 깊은 산. 그곳에는 드래곤이 살고 있었습니다. 칠십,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우와, 잘한다. 오, 정말 오, 대단해. 오, 82, 84, 84, 이건 배가 고프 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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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이야시리시시작해볼시 어떤 요리를 할까요? 어... 어? 아마 우리 뭐찾을걸요찾디아 어디? 아가찾아니찾 는? 음 좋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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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쪽으로 간다 이러면 찾꾸못 찾을라 찾았다 <laughs> 이제 루피만 찾으면 되는데 어? 어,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어, 어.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술래잡기를 마친 뽀로로와 친구들은 패티의 집으로 갔습니다. 음, 이건 무슨 냄새지? 와, 맛있는 냄새다. 어, 어. 음, 패티, 니네 그 집에서 나는 것 같은데? 그럼, 어, 그럼. 음, 무슨 냄새일까? 아, 루피가 응. 술래잡기 하는 동안 몰래 응. 음식을 만들었구나. 어? 아닌데? 그럼, 어, 어. 어, 어, 어. 가보자. 돌아오셨군요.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요리를 준비할 테니 잠깐만 기다리세요. 음, 초콜릿 파이가 나왔습니다. 아, 빨리 음식을 아, 만들어야지. 드래곤이 너무 무서워서 몰래 도망쳐 나온 거 아닐까? 어... 그 그건 아닙니다. 왜? 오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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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왔다. 드 드래곤이야. 패티야 어, 드래곤 응? 안녕 모두들 있었구나 반가워 그런데 요리사 로봇은 어디 있니? 요리사 로봇? 그게 여기 있습니다 거기 있었군 <laughs> <laughs> 이건 <이번> 초콜렛 타입니다음 <laughs> 우와, 맛있다. 정말 최고의 요리사야. 음. 드래곤은 내 요리 솜씨를 인정하는 진정한 친구예요. 이번에 내가 새로 배운 묘기를 보여줄게. 좋다. 기 자, 잘 봐. 자 <laughs> 자, 다시 맛있는 파일을 가져왔습니다. 나다오자 <laughs> <laughs> <맛있는> <laughs> <laughs> <다 웃음> <다 웃음> 드래곤과 로봇도 아주 친한 친구가 되었군요.